특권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미국의 들면, 이 북한은 이 북한은 가 북한은 이북한이이 북한은 이 북한은 이 북한은 이 북한은 이이 이 증거를 보고 우리 고보서를 보고 실제 무엇이 일어나는지 보고 추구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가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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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의 동영상을 시청하게 될 거고요. 한국에서 어떻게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는지 보여주는 비디오가 10분간 어, 상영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한4분짜리 그 뉴욕 탱 스파이어에서 어, 방영된 그영상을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몇 가지 마, 아, 이야기만 리고 다른 분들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 제입곳에 제한될 문제를 아닙니다 그래서 이2 0 2 0년도와 관련해서 뭐 자연의 석탄과 침습니다 f e p 의 패트는 2 0 2 0년도도대선에 관련해서 사기가있었다라는 건지고 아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광범위한 그런 시사점이 있었습니다. 영국, 홍콩, 중국, 또 남한으로부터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했는데요. 미국 시민이 아닌 사람들이 각자 신분증을 갖고 미 대선에 투표를 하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조사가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. 마치 문어발처럼 여기저기 확장하게 되는 수사가 이루어졌는데요. 전 세계 여러 국가를 포괄하는 그런 수사가 진행되게 되었습니다. 또 다른.